자, 이번 시간은 어, 저번 시간에 이제 구현을 하다 만 게 하나가 있어가지고 그거 한 번만 마저 만들고 가도록 하죠. 자, 보면은 어, 다른 데서 하지 말고 이 메시지 박스 저는 칠 번 파일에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현재 이제 구 번에서 해도 되고 어, 그건 나중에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잊어, 잊고 지나간, 우리가 아니고 제가 잊고 지나간 이 save changed data, 어, 이걸 잃어버렸었어요. 제가 지금 보니까 어, 기능이 구현이 안 돼 있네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우리가 뭘 했었냐면 어, 창을 하나 띄웠죠. 어떤 창이었죠? 어, 시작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자, 시작 버튼 눌러보고, 네, 요, 요거였죠. 요거에서 어, 제가 이렇게 저, X 버튼 누르면 이렇게 저장, 저장 안 하면 이런 게 떴었는데, 저장을 하면 그냥 close test하고 끝나잖아요. 저장을 누르면 이제 다른 걸 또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이 앞에 어, return이 어, 일 번이라면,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return이 좀 여러 개 정의되어 있는데, 음, save change data 이거를 어, 요 통째로 그냥 이 안에다 구현하도록 할게요. 이게 나중에 또 다른 데서 또 열기 할 때도 사실 이게 필요하거든요. 저장된 적이 없는 것을 또 열려고 할 때, 어, 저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열려고 할 때 이 창이 필요한데, close event에다 그걸 구현해 놓으면은 나중에 재활용하기 어려우니까 이 안에다가 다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인 경우, 그죠? 일인 경우도 있겠고, elif return이 영인 경우, 일인 경우도 있고 영인 경우도 있고 순서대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마지막에 elif return이 이인 경우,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return이 이인 경우는 그냥 어, ret 해서 ignore하고 이벤트가 끝나 버리게 되죠. 그리고 음, 그 다음에는 이제 영 번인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영 번인 경우에는 저장을 하기로 했으니까 save 관련된, 네, 얘를 이제 호출해 주면 됩니다. save를 하면 되고, 어, 이때 이제 save를 할 때 이제 중요한 거는 fname이 함께 전달이 되는 얘기인데, fname은 이제 파일을 열고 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그냥 저장하면 되죠. 그래서 save file을 fname이 어, 따로 저장 기능이 어, save function 요걸 불러오는 게 낫겠네요. 얘는 이제 그 저장 기능도 있고 as function 기능도 있으니까 만약에 opened 되어 있다라면 요걸 하면 되고, 오픈이 된 적이 없으면은 이걸 호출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와서 요걸로 예, 불러와 주면 되겠고, 자, 일 번인 경우는 저장을 안 함이니까 얘는 그냥 return을 해주면 될 것 같거든요. 알이티를. 그래서 음, 그냥 이거는 두 개를 묶어 가지고 예, 두, 겨, 두 가지 결, 경우 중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else라고 그냥 묶어줘 버릴게요. 그럼 일 아니면 이잖아요. 그럼 일이 넘으면은 이게 되고 이가 넘으면은 어, save function을 하고 네, save function을 하고 어, 저장이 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일단은 한번 돌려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네 줄만 지금 변경사항이 좀 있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음, 뭘로 할까요? 어, 예, 예, 정해져 있죠. <laughs> 저장 저장 버튼 누르면은 어, save function이 정해져 있지 않다. self, self 점 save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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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재생 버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어, X 누르면은 저장 누르고 예, 이게 저장된 적이 없어서 이렇게 뜨는 거고, 만약 이제 제가 이렇게 저장을 한 것을 음, 저장을 한 것을 한번 열어볼게요. 어, 열기를 통해서 아까 저장된 곳을 한번 열어보면은, 자, 이번에는 이제 저장된 곳이 있지만은 close 하면은 저장했, 저장해도 그게 안 뜨지만 어, save는 자동으로 해주죠. 이런 기능을 이제 만든 거죠. 그리고 어, 만약에 저장 안함을 누르면은 저장 안함을 누르면은 어, 그냥 꺼지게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비어 있는 것도 이게 떠요. 비어 있는 거. 그래서 변경사항이 있는 경우에만 저장을 하거나 아니면 변경사항이 어, 없긴 한데 내용이 아예 없는 경우, 예, 그런 경우를 이제 좀 찾아야겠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보면 메모장에서 어, 다 나눕니다. 그래서 어, 아예 파일이 빈 경우, 아예 파일이 빈 경우는 어때요? 이 save change data 어, 이, 이 문구를 띄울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먼저 어, 저 내용을 진행하기 전에 만약에 오픈되지 않았다면, 그죠? 오픈되지 않은, 않았고 오픈되지 않고 if not opened 하면은 이거를 호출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 opened 됐다라면, 네, opened 됐고 변경사항이 있으면, 네, 두 가지 변경사항이 좀 있어요. 두 가지 요건 조건이 필요한 거예요. 어, 오프 열린 적이 있고 열린 적이 있고 변경사항이 있으면 열어주는 거죠, 이거를. 그리고 두 번째 경우는 또 뭐냐면 어, 열린 적은 없는데, 예, 열린 적은 없는데 어, 열린 적은 없는데 어, 파일의 에디터에 내용이 있으면 이것 이런 경우에도 저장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 이제 저장을 좀 별도로 해줘야 되니까 변경사항이 있는 것도 좀 체크를 하는 루틴을 좀 만들어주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자, def check 어, is changed, is changed라고 할게요. is changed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네. 자, 여기서 점검을 하기 위해서 어, to text plain 네, 얘를 불러오고 얘가 여기 있어요. 요거를 가져오고 네, 요걸 통째로 가져올게요. 현재 지금 현재 데이터가 현재 데이터와, 그죠? 현재 데이터와 어, 이게 to text, 어, plain text 그리고 그 오픈을 또 다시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오픈 데이터. 그 오픈된 데이터가 이제 내용이 똑같은지를 이제 비교해야 되는 거니까 이게 이제 어, 현재 데이터 그리고 파일에 저장된 데이터를 여기다가 파일에 저장된 데이터를 가져와서 서로를 비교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 이때는 오픈 파일을 불러와 가지고 어, open open file 이것만 불러오면 안 되죠. 어, 얘는 네, open file을 할 때 어, 아, 그냥 이렇게 강제로 열어야겠네요. 보니까 이게 fname을 통해서 열어줘야 될 것 같네요. 쭉쭉 올라와서 여기서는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은 fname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픈이 됐을 경우에 얘가 호출될 거니까 이 얘가 정의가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를 여기다가 이거를 이게 이제 fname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예, current data, current data 그리고 얘는 어, 파일 데이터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를 나눠서 어, 불러왔습니다. 자, 불러왔고 자, 이 두, 요 두 데이터가 만약에 if current data와 파일 데이터가 같다라면 is changed 어, return false를 넘겨주면 되겠죠. changed가 된 게 아니니까. 그리고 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돼요? 어, 다른 경우에는 return true 하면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는 어, 오픈된 경우에만 이제 실행이 되어야 되니까 이제 opened가 먼저 일단 호출이 좀 되, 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self opened 하고 어, if not opened 하면은 바로 그냥 이런 경우에는 false를 하는 거죠. 예. 열어 열린 적이 없다. 열린 적이 없으면 그냥 false를 해버리는 거죠. 그런 경우가 더 어, 깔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is changed가 만들어졌고, 네, 지금 여기서 이제 어, 이 이걸 이제 호출해야 되는 경우는 어, 요거는 아까 제가 잘못 쓴 거고, 어, is changed 바뀐 경우에 네, self is changed 한 경우에는 이거를 이제 호출하는 거예요. 호출하고 어, return을 이제 확인하는 거고, 그죠? 이렇게 확인하면 되고, 자, 이 열린 적은 있는데 에디터에 내용이 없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열린 적은 없는데 에디터에 내용이 있으면 어, 그래서 어, if elif 어, elif를 해줘야겠죠? elif 이 경우가 아니고 열린 적은 없는데 어, 오픈된 데이터 내용이 있으면 이거는 음, elif라고 적어주고 어, opened가 일단 꺼져 있어야 되니까 아, 이것도 하나 만들어줘야 되나? 네. 아니면 이걸 통짜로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이 두 가지 기능을 이 안에 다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예, 아니 근데 이게 되게 <laughs> 기능이 많아지니까 헷갈리긴 하네요. 음. 그럼 이제 어, 여, 여기로 다시 넘어왔습니다. 자, if not self opened. 어, 그래서 오픈, 오픈된 적은 없는데 데이터가 있어. 그러면 여기서 뭐 해줘야 돼요? 데이터가 만약에 오픈된 적은 없는데 지금 오픈된 적이 없는데 self plain text edit to plain text가 데이터가 있으면 if 문에 내용이 들어올 거거든요. 이때 이제 텍스트를 어, strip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공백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strip을 좀 해주고 만약에 어, strip된 데이터가 있으면 뭐예요? true, changed가 된 적이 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좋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 이렇게 하면은 끝난 것 같아요. 요거를 이렇게 복사해서 네, 여기 옆에다가 좀 부연 설명을 좀 적어놔야 이게 나중에 헷갈리지 않은, 않, 않으니까. 예. 그래서 여기는 열린 적은 없는데 열린 적은 없는데 에디터 내용이 있으면, 열린 적이 있고 변경사항이 있으면은 여기죠. 네. 어, 여기죠, 여기. 그리고 여기보단 여기 낫겠네요. 변경사항이 없으면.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변경사항 없습니다. 현재 X 누르면은 어 뜨는데, 네, 아, 이게 아닌데 <laughs> 잠깐만요. 뭐가 또 잘못됐죠? 어, 저장 안 함.
네, 실수한 부분을 찾았습니다. 여기 함수를 이렇게 불러오는 게 아니고 함수의 주소를 불러와 버렸는데 함수를 실행해서 결과를 불러야죠. 이 부분도 이렇게 들여쓰기를 통해서 return이 없는데 return을 검사하면 오류가 날 거니까 return이 있는 경우에는 return을 검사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이번에는 변경사항 없으니까 꺼지고, 자, 변경사항이 이렇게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뜨게 되고, 저장을 누르면은 이렇게 저장 path가 나오고요. 오케이, 여기까지 잘 되죠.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어, 제가 열기를 먼저 한 다음에 열기를 먼저 한 다음에 여기서 어, 변경을 하고서 X를 누르면은 이렇게 뜨고, 예, 이게 맞죠? 그리고 만약에 열기를 다시 한 다음에 열기를 다시 한 다음에 변경사항 없이 X를 누르면 그냥 꺼져야 됩니다. 오케이. 아주 완벽하게 어, 여러 가지 루틴에서도 잘 동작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사실 이제 이거를 열기 할 때도 점검을 해줘야 되거든요. 열기 할 때도. 예, 왜냐면은 열기 할 때 변경사항이 있는데 그냥 꺼버리, 그, 그냥 다른 걸 불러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열기를 할 때도 open, open function 있어요. Open function. Open function을 했을 때 이게 만약에 changed가 된 내용이 있다라면은 사실 그 창을 닫아버리고 다시 여는 그런 루틴이 되는 거라서 어, changed data를 저장을 해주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막 내용을 입력하고 이때 열기를 누르면은 어, 저장하시겠습니까? 나오야 된다는 뜻이에요. 예, 저장 안함 하면은 그냥 이게 뜨고, 만약 저장을 하면은 저장하라고 뜨겠죠. 네, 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이제 저, 어, 잘 동작하니까 이 기능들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 open function 기능을 지금 우리 우리 거 어, 지금 이제 우리가 진행하고 있던 거에 open function에다가 어, open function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아, 이거 아니구나. 밑에 거죠. Open function에 넣어주고 그리고 그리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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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있어요. 하나 더가 뭐냐면 is changed 쪽이 좀 바뀌었죠. 그래서 어, close event랑 어, 이 saved change data랑 is changed랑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함수를 묶어 가지고 파이썬으로 간 다음에 여기에서 음, 네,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close 이벤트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지워주고 여기다가 추가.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할 일은 이제 제대로 동작하는지만 테스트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실행하고 일단 열리고 있고 X 버튼 눌렀을 때 잘 동작하고, 네, 만약에 내용이 없으면, 저장 안 했는데 내용이 없으면은 잘 꺼지고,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하고 내용이 있는데 열면은 이렇게 문, 어, 변경사항을 저장하겠냐고 물어보고, 예, 저장이라고 누르면은 이렇게, 어, 내용이 뜨게 됩니다. 자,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잘 된 것 같고요. 어, 다음 시간에 이제 전 시간에 해서, 어, 이어서 이제 이 find 창 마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요 창을 계속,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